최근에 이제 많은 논란이 있었던 건 당연히 저도 압니다. 저도 뭐 댓글들을 보기 때문에 저도 알고 또 게시글에도 제가 한번 올렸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제가 뭐 테슬라를 가지고 있냐 아니면 돈생장사를 하느냐 이런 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여쭤보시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거의 뭐 1년 전 정도 그 다음에 최소 반년 전 이전에 게시글을 통해서도 방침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 이유도 설명을 드렸어요. 포트폴리오는 공개하지 않고 앞으로 평생, 그리고 왜 안 하는지도 그때도 이유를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글로는 좀 설명을 못했던 게 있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계좌 공개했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예전에. 근데 그 계좌 공개했을 때 굉장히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안 드렸지만 유튜브에선 차마 얘기하기도 힘든 테러하겠다는 협박도 있었고 굉장히 하여간 굉장히 불미스러운, 차마 입에 담기도 힘든 그런 불미스러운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다른 이제 유튜버 분들도 계좌 공개를 하셨던 분들도 불미스러운 일들 많았던 거 아실 거예요. 저랑도 관계가 나쁘지 않았던 한 유튜버 분도 그것 때문에 떠나셨고 굉장히 안 좋았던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계좌 공개를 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거를 지금도 확고해요. 저는 확고하고 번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번복하면 무한히 반복해야 돼요. 이번만이 어디 있어요? 몇 달 후에 만약 주가 더 떨어지면 그때 가서 지금은 그럼 어떠냐 또 하겠지. 그리고 또 그냥 말로만 듣고도 그냥 제 말만 듣고 샀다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계좌 같이 공개하면은 그때 또 진짜 그냥 말로 한 거랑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불미스러운 일이 또 발생을 합니다. 그게 무한히 반복돼요. 이번만은 절대 존재하지 않아요. 저는 한 번 예외를 둔 순간 거기서 끝이라고 생각해요. 영원히 앞에 그 일이 반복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거에 대해 동의하지 않으신다면 그거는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 저의 방침 확고하고 앞으로 지킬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저의 투자 원칙을 꾸준히 지키는 중입니다. 즉 내가 믿는 자산을 사야 되고 그리고 안전마진이 더 큰 자산을 사야 되고 그 자산의 가치가 그대로인 한 그대로 보유하죠. 그리고 만약 안전마진이 더 커졌다면 가장 커진 자산을 저는 계속 사겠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제가 게시글에도 올렸지만 저는 안전마진이 가장 커진 자산 그리고 제가 믿는 자산을 산 겁니다. 그것조차 뭐 포트폴리오와 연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도 그래서 그것도 이제 더 이상 안 했던 거죠. 근데 하여간 저는 저의 원칙을 그대로 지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유튜브로는 솔직히 전달하는 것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전달 방식도 완전하지 않아요. 유튜브란 건 결국 내가 듣고 싶은 영상만 보는 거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다른 사람 유튜브 볼 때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봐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앞에 가치주 영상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 올라오면 아무도 안 볼 거잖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앞에 가치주 영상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 올라오면 안 보실 거죠.
저도 그래요. 저도 제가 관심 있는 것만 봐요. 그러니까 누구나 관심 있는 것만 보기 때문에 유튜브로는 제가 전달한 게 그대로 전달이 되지 않고 사람들에게 이제 오해의 소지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충분히 인정을 하고, 이게 만약에 제가 책이 만약에 미리 나왔었으면은 그 책에는 제가 다 적어놨거든요. 저희 투자 원칙을. 지금 유튜브에서 전달하지 못한 것도 있고 유튜브의 특성상 전달하지 못한 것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만 골라보시다 보니 놓치셨던 것들이 있을 건데 그런 투자 원칙이 책에는 다 적혀 있어요. 근데 그 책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지만 저도 나름 심혈을 기울여서 쓰다 보니까 늦어졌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전달 방식의 한계로 인해서 좀 오해의 소지가 있었다는 걸 분명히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동안 제가 테슬라만 계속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오해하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은 배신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를 충분히 인정을 하고요. 그리고 안 그래도 이제 주가 하락이 커서 심적 고통이 굉장히 크실 거란 것도 저도 다 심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위로의 말씀과 함께 오해의 소지를 제가 분명히 주었다는 점에서도 제가 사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해의 여지를 주었다는 거 분명히 맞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사죄를 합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오해가 없도록 행동을 할 거예요. 오해가 없도록 행동한다는 건 뭐냐면 어느 한 가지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다루지 않을 거예요. 지금 테슬라 얘기 굉장히 많았던 거 맞고 또 정작 비트코인 얘기는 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오해 소지 없을 수 없죠. 그 오해 소지가 없도록 어느 하나를 집중적으로 다루지 않을 거고 또 앞에 제가 오늘 베어 케이스 다뤘잖아요. 그것처럼 굉장히 보수적인 그런 시야에서 좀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적인 시야까지 포함해서 앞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도 이제 이번 건을 통해서 배운 것이 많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거대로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지 않는다는 거를 분명히 느꼈고 그 부분을 감안해서 일반 보편적으로 좋게 전달되는 방식으로 앞으로는 전달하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다만 제 방침은 앞에 말씀드렸던 이유들로 인해서 앞으로도 평생 유지할 것이고 제가 나중에 1000억 부자가 된다고 하더라도 제 자랑질 안 할 거예요. 제 지금 약속드려요. 제가 나중에 1조 부자가 <laughs> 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나 이만큼 돈 있어요 하고 자랑하지 않을 거예요. 평생 유지할 것이고 번복할 일은 없습니다. 한 번이라도 예외를 두면은 거기서 끝입니다. 그때 나중에 가서 또 얘기할 거 아니에요. 예전에도 번복했는데 이번에도 하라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1조 부자가 되더라도 자랑질을 안 할 거란 거.
그래서 이 부분은 만약에 동의하지 못하시겠다면은 그 부분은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뭐 함께 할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는 뭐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것만으로도 제가 충분히 감사하고요. 도의적으로 심적으로 그런 고통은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충분히 그런 심적 고통을 함께 하겠지만 제 원칙은 번복하지 않을 것이고 그 부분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쩔 수 없다. 다만 저는 이제 몇 달 후에 책이 나오면 알겠지만 그 책을 보시면 저는 책에 적은 저의 투자 원칙을 그대로 지키고 있다. 그거 하나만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